이만기와 김문호가 떴다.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최고.
아우, 어머 진짜 시원하네.
어 진짜.
목하고 다 풀린 다 풀려.
이스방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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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우,
위로에.
어 울어 그래.
오.
장모님 사랑은 사위, 사위 사랑은 장모님.
아이고 시원하다.
미친 듯이 흔들리는 살, 강력 모터로 속속들이 뭉친 곳이 빠르게 사르르. 일 분당 무려 삼천칠백오십 번 때려주는 강력 모터. 와이드 마사지, 땅콩볼 마사지, 침봉 마사지, 총 세 가지로 다이나믹하게 전신 어디든 요소 요소 콕콕 짚어 안마. 우유 한 팩과 같은 사백오십 그램의 초경량, 유려한 곡선, 효자손 모양으로 내 손으로 직접. 팔 힘 없는 어머님들도 손목 무리 없고 부담 없이 어디든 쉽게 사용 오케이. 손쉽게 제때제때 풀어주십시오.
어르신들 오래오래 건강하시오.
장모님 사랑 실천, 건강 전문가 김문호도 인정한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우리 장모님은 이런 안마기를 기다렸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시원해.
정말 좋네요.
어머니 어디가 그렇게 안 좋아해?
아이고 저 심하신 안 좋다. 무릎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고 뒷골도 땡기고 다
아이고, 아,
원장님, 원장님, 저도 저도 목하고 어깨가 돌덩이 같아요.
불편하다.
아이고 아이케
어, 어, 아우 아파.
야는 니는 와 날로 그래 하는데 그러노.
아, 어머니, 어디가 그렇게 자꾸 불편하게 사십니까?
아유,
예?
어?
여기 장모님 사랑 안마기 여기 딱 있습니까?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야 나는 불편한데 많다 지금.
아이고, 어머니 좀 어떻습니까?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세상에 이런 게 이리 시원하게 됐노. 이서방이 최고대. 우리 이서방 최고다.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최고.
아우, 어머 진짜 시원하네.
어 진짜.
목하고 다 풀린 다 풀려.
이서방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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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우,
위로에.
어 울어 그래.
오.
장모님 사랑은 사위, 사위 사랑은 장모님.
아이고 시원하다.
어르신들 오래오래 건강하시오.
장모님 사랑 실천, 건강 전문가 김문호도 인정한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런 가격은 못 봤다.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십 일
정말 좋네요.
아우 시원하고 좋다.
무료 체험 전격 실시. 제품에 자신 있기 때문에 십 일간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등이 시원한 게 얼마나 좋노.
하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유, 시원하대.
국민사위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쑤시고 결리고 뭉치고 힘든 근육, 이제는 빠르게 바로바로 제대로 풀어버리자. 유려한 곡선, 효자손 모양으로 내 손으로 직접 전신 어디든 요소요소 콕콕 짚어 안마. 미친듯이 흔들리는 살, 강력 모터로 속속들이 뭉친 곳이 빠르게 사르르. 와이드 마사지 볼로 요소요소 어디든 쉽게. 땅콩볼로는 척추를 쭉 밀고 지나가면서 집중 안마. 신봉으로는 발바닥 안마를 제대로. 안마의 강자, 안마의 최고봉.
아이고 어머니, 여기 어우 완전 돌처럼 뭉치셨네. 어머니 이거 뭉친 거 제때 안 풀어주시면 나중에 진짜 힘들어요. 이거 제때 풀어주셔야 돼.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다. 아이고 시원하네. 야, 그 희한한 기계가 다 났네. 가볍고 내 혼자 시끈하겠다, 야.
김문호 원장이 검증하고 이만기가 함께하는 장모님 사랑 안마기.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최고.
아우, 어머 진짜 시원하네.
어, 진짜.
목하고 다 풀린다, 다 풀려.
이서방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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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우,
위로에.
어, 울어. 그래.
오.
장모님 사랑은 사위, 사위 사랑은 장모님.
아이고 시원하다.
첫째, 분당 삼천칠백오십 번의 놀라운 진동. 일 분당 무려 삼천칠백오십 번 때려주는 강력 모터. 넓은 등, 허리 시원하게 두드려주는 와이드 마사지. 뭉친 근육을 둥글둥글 자극해주는 땅콩볼 마사지. 뒷목, 어깨 자극, 발바닥 자극에 좋은 신봉 마사지. 총 세 가지로 다이나믹하게. 둘째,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나 혼자서. 우유 한 백과 같은 사백오십 그램의 초경량. 팔 힘 없는 어머님들도 손목 무리 없고 부담 없이 어디든 쉽게 사용 오케이. 셋째, 전신 어디든 가리지 않고 안마. 유려한 곡선, 효자손 모양으로 내 손으로 직접 전신 어디든 요소요소 콕콕 짚어 안마.
어르신들 오래오래 건강하시오.
장모님 사랑 실천. 건강 전문가 김문호도 인정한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런 가격은 못 봤다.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십 일 무료 체험 전격 실시.
아, 정말 좋네요. 아우, 시원하고 좋다.
제품에 자신 있기 때문에 십 일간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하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유, 시원하대.
국민사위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만기와 김문호가 떴다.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최고.
아우, 어머 진짜 시원하네.
어 진짜.
목하고 다 풀린 다 풀려.
있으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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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우.
위로에.
어 울어 그래.
오.
장모님 사랑은 사위, 사위 사랑은 장모님.
아이고 시원하다.
미친 듯이 흔들리는 살, 강력 모터로 속속들이 뭉친 곳이 빠르게 사르르. 일 분당 무려 삼천칠백오십 번 때려주는 강력 모터. 와이드 마사지, 땅콩볼 마사지, 침봉 마사지, 총 세 가지로 다이나믹하게 전신 어디든 요소 요소 콕콕 짚어 안마. 우유 한 백과 같은 사백오십 그램의 초경량, 유려한 곡선, 효자손 모양으로 내 손으로 직접. 팔 힘 없는 어머님들도 손목 무리 없고 부담 없이 어디든 쉽게 사용 오케이. 손쉽게 제때제때 풀어주십시오. 쑤시고 결리고 뭉치고 힘든 근육, 이제는 빠르게 바로바로 제대로 풀어버리자. 김문호 원장이 검증하고 이만기가 함께하는 장모님 사랑 안마기.
어르신들 오래오래 건강하시오.
백세 건강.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런 가격은 못 봤다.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십 일 무료 체험 전격 실시.
아, 정말 좋네요. 아우, 시원하고 좋다.
제품에 자신 있기 때문에 십 일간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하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유, 시원하대.
국민사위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
이만기의 장모님 사랑 안마기.